옛날 드라마 같은 거 보면 관계를 갖고 남자들이 침대에 걸터 앉아서 담배를 피는 장면이라든가 아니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외국 밴드 중에 Cigarette After Sex라는 밴드도 있어요.
네.
섹스 후에 담배인 거죠. 섹스 후에 담배를 핀다라는 행위가 일종의 클리셰처럼 패턴처럼 사람들한테 각인이 됐을까요?
옛날에 담배가 정말 그 어떤 너무 자연스러운 취향처럼 그렇게 인정이 됐었을 때는 힘든 일을 해치우고 나서 뭐 피는 한 가치의 담배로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어떤 어려운 일의 마무리라고 생각해서 그럴지도 모르겠고, 그런데 지금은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게 예전에는 좀 멋있어 보였을 수도 있는데 요즘은 담배 피는 걸 전혀 멋있게 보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즘은 담배 피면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 그 아파트 안에서도 필 수 없잖아요. 막 당장 나오잖아요. 지금 어떤 분이 목욕탕에서 <laughs> 담배를 피고 계십니다. 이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클리셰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으네요.